예둔은 뭔가 써도 효율 나옵니다잉. 지금 그냥 예둔이 효율이 좋아요 지금 그냥. 아, 악페킴 지존바도 혹시 있냐? 좀 치다가 베히모스 갈 거라. 악페킨 지존바드. 지잔바드. 크리아 떠라. 오케이. 지금까지 아주 스무스해. 크리? 좋아. 활용도 크리? 나이스. 좋아 좋아. 이거거든. 확실히 디피에스 좀 아쉽긴 하네. 오이배마 올크리 띄우는데도. 크리? 오케이. 크리? 나이스. 올크리. 올크리인데도 이러네. 좀 아쉬워요. 크리? 나이스. 팔십 퍼센트 또? 나이스. 좋아 좋아. 올크리 떠야 일 점 칠이네. 아, 까비. 일 점 육사. 좀 약하긴 하네. 구동까지 유각? 오, 너무 좋은데? 낙인력에. 오, 오, 지존 받은데? 그 뭐야, 워로드랑 창술 와라. 크리 안 뜨면 이관 리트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안타깝지만. 설마 안 뜨겠어요? 팔십 퍼센트인데? 갈망 너프.
권왕 백이십억 깨주십니까?
아, 절대 안 돼요, 그거는. 그거는 절대 안 돼요. 이게 개수 자체가 딸려서.
아까 질갑당.
아! 아, 그래. 이럴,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아, 용분이 쓰레기, 쓰레기. 아우, 진짜. 왜 쓰는 거야, 이거? 이럴 줄 알았다, 내가. 아, 괜찮아요.
아, 진짜 별로다 근데.
모습 중심을 잃었어. 지금이야. 날개를 공격해.
아, 이거 스킬 쓰면 안 되겠는데? 안 돌겠다. 어어어어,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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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이건 약하게 한번 가보자. 어차피 실리안 안 되니까.
몸을 보호하고 있는 전류가 흘러나오고 있어요. 전류의 흐름을 끊어야 합니다.
지금은 좀 그냥 약하게. 이관에서 다 될 때 한번 해봐야 돼. 구슬도 못 먹어서. 오십, 오십이억이면 뭐 안 들어간 거 아닌가? 뭐 안 들어간 거 같은데. 용분 뭔가 존나 밋밋하네. 야, 이거 누가 가져. 야, 사 파티 가, 아, 뭐야, 삼 파티 가져. 삼 파티가 좀 가져. 고마워용. 어쩔 수 없다잉. 해줘. 해줘, 다 해줘, 그냥. 실리안 되니까 여기서 한번 가보자. 팔실은 없긴 한데.
꼬리에서 녀석의 몸을 보호하고 있는 전류가 흘러나오고 있어요.
가보자이. 슴슴한데? 버프해. 백이십억이랑 비교하면 너무 슴슴한데? 슴슴한데 슴슴해.
포셔님 그냥 이불 각인서 개쌀먹하고 싶은데 마육질 F 두 개 써버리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별론데.
저 같은
그냥 전설 써, 전설. 가슴이 아, 웅장해지지 않는다. 근데 육십팔에, 육십팔에, 육십팔에 구슬까지 다 해봅시다. 그, 그거 해주셈. 그, 워로드님도 심창. 심창 맞나? 에도노. 그건 에바다. 쌍고동은 에바다. 음.
우선순위 있을까요?
마흐. 그냥 마흐 빼고는 뭐 딱히. 구동 쓰면 구동. 마흐 구동. 각성은 딜찍 라인까지 올라가면은 쓸 일 거의 의미 없어지고.
와, 근데 용분 진짜 못 쓰겠다. 부셔버려. 아, 내 스택. 한번 굴려도 되겠지? 음, 굴려도 된대. 자, 소소하게 한번 또 가보자고. 들어가자! 소소하게. 아까 뭐 비었나 보구나. 소소하게가 오십팔억인데 아까 육십오억이면.
베히모스의 힘에 반응하고 있군요. 조심해야겠습니다.
물 웅덩이. 팔십은 뜰 것 같은데 그래도. 계산상 팔십은 무조건 나와. 최상의 조건이 생각보다, 아, 십 스택 까였, 아니구나. 아, 스택 안 까였다. 깎인 줄 알았네. 스택도 최대한 쌓읍시다.
바람이 점점 거세지고 있어요. 조심하세요.
팔 강이 차면 좋겠는데. 됐다. 다 찼다 일단. 이제 구동 실력이 필요하겠군. 스택 절대 깎이지 마. 으악! 이미 깎였어. 괜찮아. 삼 스택 정도. 뭐 이 정도는? 나이스. 가보자! 바드 어딨지? 바드만 따라다녀. 절대 구슬을 먹지마. 구슬 없나? 아, 구슬은 없네. 가자이! 아, 아쉬운데? 육십팔억.
하... 베놈약. 넘어가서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해보자. 지금은 더더욱 딜찍돼가지고 딱이 더 쉽지. 육 강은 찰텐데 팔 강이 찰지 모르겠네.
내 손으로 끝을 내겠어.
백줄 딜컷. 팔 강도 차면 좋겠는데. 어, 찼다. 한 번 더 할 수 있어. 휘둘러 요. 아이씨, 스페로 씹어도 씨 십세 개 깡이네. 무력만 딜 너너 무력만 짤딜. 가보자. 카운터 치면 스택 날라가. 구슬이 좀 잘 나오면 좋겠는데. 구슬 구슬 어디 있나? 마나 구슬은 시벌. 들어가자. 육십팔. 구슬 없으면 그냥 육십팔 고정이네. Good. 구슬은 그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구동 세 명 껴. 아, 근데 이게 딜개수가 이래서, 아니, 딜개수 자체가 낮은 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한번 근계오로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계오로스 도와주실 분 있나요, 바, 바드님? 나이스. 창술. 오, 구동 유각이야. 오, 다섯 부이다. 워로드님 너게. 가서 실리안 좀 채울게요. 이거 정비소에 좀 있으세요. 이거 한 삼 분 걸림. 팔 강까지 차면 해야지. 왔다. 고고. 가자. 출근 출근.
구슬 조심해. 구슬 조심해. 구동. 바드와 떨어져. 아, 방어구슬 진짜 장난하나. 한 번은 더 나올 것 같은데. 네, 끝나고 합시다. 가보자. 사십, 여기선 사십, 사십까지네. 친구 이제 나오네. 친구 받았으면 사십 나왔고. 성속 취약이 있어서. 아, 진짜 이거 용군 너무 구리다. 야, 여기는 상속 취향이랑 애들 방어가 좀 더 그거긴 해. 어. 이거 왜 쓰는 거야 이거? 고생하셨습니다. 베이가 육십팔, 가디언이 사십오. 네, 그냥 이거 <laughs> 딜뽕 보려고. 용군이 그 개수가 더 높아서. 꺼져 이제. 즐거웠다. 오의배마. 조심배마 해야지.